그 준비 과정을 좀 듣고 싶어요. 유지태 씨.
네, 일단 그 뭐 모든 배우가 다 그렇듯이 그 캐릭터를 맡게 되면 일단 외형부터 그 캐릭터화 시키는 것이 예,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그래서 일단 조헌이 넘사벽 피지컬을 좀 가져야 돼서 어, 일단 이십 킬로그램 정도 예, 증량을 좀 했고요.
증량을.
근데 예전에도 이십 킬로그램 정도 증량을 작품 때문에 했던 적은 있었지만 어, 그 머슬을 좀 키우고 근육량을 늘리는 작업들은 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. 그래서 일단 외형이 중요해서 보디빌더 방식으로 몸을 일단 키웠고요. 그리고 작품에 계속해서 이제, 어, 대사를, 어, 집착하면서, 대사에 집착하면서, 대본에 집착하면서 캐릭터 분석을 했었습니다.
야, 정말 이 살크업이랑 bulk up은 너무 다른 거잖아요. 근데 근육량을 늘리면서 bulk up을 한다는 게 진짜 어마어마한 작업이었을 것 같고, 그 예전에 입었던 옷이 그러면 하나도 안 맞겠는데요?
네, 지금 새로 다 사고 있어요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또 새로운 옷이 생겼으니까요.
<laughs> 축하해요.
예.